매도하지 마시고요.
예.
이거 대출 받으신 다음에 이거 월세로 넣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게 내가 봤을 때 가장 뭐 해피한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아, 예.
왜냐면 이 구로구 일대 자체가요.
예.
가격이 상승을 상당히 좀 못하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저는 서, 개인적으로 봐서 서울에서 중량구만큼 가격이 안 오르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대형 호재를 갖고 있는 우리가 대장주 아파트들, 대형 많은 세대수가 있는 금액을 견인해 줄 수 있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 구로 같은 경우가.
예.
근데 앞으로 생겨요.
예, 예.
어디에 생기냐면,
예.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아, 제가 이천십팔 년 유월에 구로 두산을 어, 매입을 했거든요.
네. 그러세요. 네.
그리고 전세에 지금 있는 상황이고 올 유월에 전세가 만기거든요.
네. 네.
근데 아들이 올 가을에 결혼을 하게 돼서 요거, 요것을 매도를 하고 양, 직장 때문에 양재동에 있는 빌라를 매수를, 저, 매도, 매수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게 어떤가 해서 문의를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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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일단 아드님 결혼 축하드리면서 어 이천십팔 년에 매수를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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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로 두산 아파트인데 전세 주고 계시는 거 보니까 투자 목적으로 사셨나 봐요.
아니요, 그때 많이 올라와서, 어, 뭐 제가 한 일억 여유 자금으로 사둘 데가 <laughs> 여기밖에 없어서 제가 사뒀거든요.
네. 음. 그러세요. 그러면 지금 요걸 정리하고 양재동 쪽에 아, 뭐 다세대라든지 빌라 쪽으로 지금 관심이 있으신 모양이에요.
예, 예, 빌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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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방향을 잡는 게 좀 더 유리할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이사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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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예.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응? 앞으로 잘 사실 거예요, 아드님은요.
아, <laughs> 예,
아, 근데 저는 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지금 구로 두산 아파트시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아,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지금 매도하기가 좀 아까워서 그랬거든요, 이게.
음, 예, 예,
왜냐면 지금 어, 이천십팔 년도에 투자하셨다고 한다고 하면요.
예,
아마 갭이 그때 당시 한 일억 정도 되는 정도 갭 갖고선 투자하셨을 거예요. 그죠?
예, 예. 팔천 정도 되죠.
근데 아마 지금 투자하려고 한다고 하면 이거 아마 못해도 이, 삼억 정도 들어가야 되는 아파트거든요.
예,
금액이 상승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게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아드님이 양재동에 꼭 사셔야 된다고 하면요.
아, 글쎄, 저도 그, 예, 예. 근데 직장이 우리 아들은 판교고요.
음. 네네.
며느리 애는 강남역이라서
자, 그러면 이거 혹시 대출은 없으시죠? 그죠?
대출은 없습니다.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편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매도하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이거 대출 받으신 다음에 이거 월세로 넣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아,
그게 내가 봤을 때 가장 뭐 해피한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아, 예.
왜냐면 이 구로구 일대 자체가요.
예.
가격이 상승을 상당히 좀 못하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저는 서, 개인적으로 봐서 서울에서 중량금만큼 가격이 안 오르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대형 호재를 갖고 있는 우리가 대장주 아파트들, 대형 많은 세대수가 있는 금액을 견인해 줄 수 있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 구로 같은 경우가.
예. 예, 예.
근데 앞으로 생겨요. 어디에 생기냐면 구로 차량기지 보이시죠, 여기?
예. 예, 예.
제가 이거 지도를 좀 보면 설명해 드리면 구로 차량기지 있죠, 여기?
예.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된단 말이에요.
예.
얘가 이전을 해가. 그것도 광명으로 이전을 해가요.
예.
그렇게 되면서 여기 뭐 스마트 밸리인가 뭔가 해가지고요.
예.
엄청나게 크게 지어요.
예.
일단 오십 층짜리 뭐 건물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업무 시설서부터 해서 아파트도 삼천 세대가 들어가는데 거기에 사십오 층짜리 고층 아파트들이 들어가요.
예. 예.
여기에 새로운 업무 단지가 생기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우리 어, 어머니 갖고 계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일단은 남구로역에 사실은 뭐 초역세권 아파트잖아요.
예.
그리고 보시게 되면 구로 디지털 단지가 있어요. 그죠?
예.
구로 디지털, 우리나라의 가장 큰 구로 디지털 단지가 있고 바로 옆에 보게 되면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어요.
예.
지금도 가격이 조금 오르는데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앞으로 구로에 대한 어, 차량기지에 대한 개발이 들어가게 되면서 업무타운이 들어가면서 이 세 군데 안에 우리 아파트가 쏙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 예.
이 안에.
예.
그렇게 되면 이 아파트의 인기는 더 높아지겠어요? 안 높아지겠어요?
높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거 좀 더 보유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통의 호재도 있어요.
예.
보시게 되면 위에 보면 신풍역 있죠?
예.
보라매역 있어. 뭐 신풍역 같은 경우는 신안산선이 들어와요.
예. 예, 예.
여의도역까지. 자, 보라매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림동에서 보라매역을 지나가가지고 여의도 세칸까지 들어간단 말이죠.
예. 예.
그렇게 되면서 지금 우리 아파트에서 물론 주변 일대 가까운 직주 근접할 수 있는 업무단지가 다 있지만 또 가장 큰 여의도 같은 경우가 지금은 사실 가기 좀 힘들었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지하철도 생기게 되면서 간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저평가된 아파트다.
예.
앞으로 충분히 최소한 못해도 뭐 칠, 팔억대 이상, 한 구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아파트거든요, 여기가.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재동 같은 경우에는 어, 마드님 꼭 가야 된다고 하면 그냥 이 아파트를 어, 대출을 받으셔가지고 그 돈을 갖고 양재동에 뭐 전세를 좀 얻어주시고 이 집은 월세로 좀 놔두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아, 예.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구로, 구로도산은 몇 년 정도 더, 예,
앞으로 이거 개발 호재만 나오면은 이거 아마 착공이 들어간다, 아니면 그 전에 광명으로 이게 아마 이전된다는 발표만 딱 나게 되면요.
예, 예, 예,
그때부터 금액은 오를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오 년 안에 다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조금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조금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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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로 상담 맞춰드릴게요.
그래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팔기는 참 아깝다라는 겁니다. 전망이 좀 좋기 때문에 지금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막 하트도 표시해 주셨거든요. 아, 우리 아드님도 좋은 일 앞두고 있으시니까 좋은 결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면서.